말씀은 열왕기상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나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그 사랑에 감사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커다란 사랑을 우리에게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랑, 그 은혜를 체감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망의 길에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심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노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고 있음에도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우리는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아니, 알고 있어도 때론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뭘 해도 하나님의 사역의 최우선의 목표는 뭐냐? 우리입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의, 자신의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존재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진심으로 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앞에서 옆에서 뒤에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혹여나 여러분들이 자빠져서 넘어져서 아파하고 슬퍼하고 좌절할까봐, 아니 포기할까봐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힘들어할까봐 아파할까봐 지금도 여러분들의 귓가에 대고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나를 찾아라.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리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줄게. 내가 너희들의 지팡이가 되어주고 막대기가 되어줄게. 내가 너희들의 삶의 목자가 되어줄게. 너희의 아바 아버지가 되어줄게. 너희의 삶의 주인, 너희의 구세주가 되어줄게 라고 지금도 우리에게 속삭이고 계십니다. 그렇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에게 향하여 그 사랑의 밀어를 속삭이고 계시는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아니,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걷고 있노라 하면서도 자주 넘어지고 자주 잘못을 하고 실수를 하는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도 한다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얼마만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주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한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깊이 있게 조명하고 점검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긴 것 중 하나가 헌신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헌신이 뭐 하는 단어, 뭐야? 단어의 뜻이 뭐죠? 헌신의 단어의 뜻이? 여러분, 헌신이 뭐예요? 우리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봉사입니다. 섬기는 겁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내 시간을 투자하고 일하는 겁니다. 수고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물론 그런 의미도 헌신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헌신은 그것들과 비해 의미가 더 큽니다, 여러분. 따라해봅니다. 헌신은 희생하는 마음으로
헌신은 희생하는 마음으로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희생하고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이게 헌신입니다. 섬김이나 봉사나 이런 것은 내 할 일을 다 하고 남는 시간을 통해서 하는 거거든요. 헌신은 안 그래요. 내가 섬겨야 되는, 내가 봉사해야 되는 대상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바치는 것을 헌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에서는 헌신이라는 단어를 안 써요, 여러분. 왜요? 헌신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무거운 단어입니다, 여러분. 헌신이라는 단어를 쓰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불교에서 헌신을 사용하는가요? 유교는 어떤가요? 희생은 사용합니다. 희생이란 단어를. 근데 헌신은 그 희생마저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의미가 엄청나게 크고 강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기독교인들도 이 헌신이라는 단어를 쉽게 사용 못해요. 우리들도, 목회자들도 이 헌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목회자이면서도 이 헌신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요, 그 어려운 것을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것을 섬김이다, 봉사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헌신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 세상에서 하는 봉사나 섬김은 그 의미로 끝이지만 우리 기독교로 넘어오면 그 하나 뭐가 하나 더 플러스가 되느냐 한번 따라해 봅니다. 믿음.
예. 세상에는 사랑이란 단어로 그 모든 게 다 포장이 돼요. 그러나 우리 믿음에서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우리 신앙에서는 그 사랑 플러스 믿음이 더 포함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모든 행위를 우리는 섬김이다 봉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헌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믿음이 가미된 섬김이고 믿음이 가미된 봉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섬김이란 단어와 봉사라는 단어보다는 헌신이라는 단어를 더 즐겨 쓰셔야 됩니다. 즐겨 쓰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우리는 헌신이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그렇지 않잖아요. 왜요? 그만큼 헌신이라는 이 덕목이 어려운 겁니다. 어려운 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헌신한다 그러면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마음으로 행하는 봉사가 헌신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자원봉사하는데 내가 다 내려놓고 자원봉사합니까? 어떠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삶을 아예 포기하고 자원봉사 나가십니까? 아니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가도 자기의 삶을 챙겨놓고 나갑니다. 그렇죠? 아닌가요? 그러나 우리 믿음에서 말하는 헌신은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 봉사, 섬김을 하려면 내 것을 내려놓고 나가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그 헌신의 올바른 모습은 무엇일까요? 진실된 헌신은 헌신이라 말할 수 있는 모습은 무엇일까? 어떻게 해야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실된 진정한 헌신이 될까요?
우리의 헌신은 무엇을 정확한 목표와 꾸준한 실천입니다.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해 봅니다.
지치지 않고 하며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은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은
선택이 아닙니다.
선택이 아닙니다.
예, 선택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하는 봉사처럼 내가 하고 싶은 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헌신은 우리의 삶의 매 순간 당연하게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습관처럼. 왜요? 사람을 향한 헌신이 아니라 누구를 향한 헌신이기에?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헌신을 하셔야 되지, 내 생각에 내가 내 뜻대로 내가 선택해서 헌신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특히 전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이죠. 근데 이게 전도가 여러분 정해진 시간만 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전도는 우리의 삶의 매 순간이 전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말을 하고 또 사랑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모습이 바로 헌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것저것 다 생각을 하고 내가 선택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만 가서 그 사랑을 전하지 않습니까? 제가 구교역자 사역을 하면서 목사님들과 척을 참 많이 두었습니다. 부딪히기도 참 많이 부딪혔고요. 싸우기도 참 많이 싸웠습니다. 근데요, 어느 정도 딱 시간이 흐르고 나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분들인데, 내가 그분들에게 내가 싫다고 해서, 내가 밉다고 해서 그분들과 대적을 하고 싸우고 다투었다라는 게 잘못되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어요. 뒤늦게. 그래서 어느 날 제가 그동안 내가 사역해 오면서 부딪혔던 모든 목사님들에게 다 전화를 했습니다. 다 전화를 해서 맨날 교육전도사 때부터 섬겨 오셨던 목사님들에게 다 전화해서 제가 그때 참 생각이 짧았습니다. 혈기방장해서 실수를 참 많이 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전부 다 기도를, 아니, 전화를 다 돌렸어요. 근데 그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자네가 그때는 어려서 목회 경험이 없어서 뭐 그렇게 행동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분 목사님들도 처음에는 나하고 이렇게 대적하는 일에 집중하셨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미 자네를 이해했네, 용서했네, 고맙네, 전화해 주셔서, 전화해 줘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는 마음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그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하나님께 헌신하는 일이 나 혼자 하는 일이 아니에요. 내 주변 사람들과 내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사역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헌신 속에는 사랑과 믿음이 함께 공존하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지 않고 함께하지 않고 하나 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헌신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힘들어요. 여러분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걸어온 삶의 발자취 속에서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헌신하였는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 모습들이 어느 한순간의 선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습관처럼 이루어져야 되는 게 바로 헌신이고, 서로가 함께 연합할 때 비로소 그러한 헌신의 모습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러냐? 늘 하는 얘기가 똑같아요, 여러분. 같은 마음, 같은 믿음, 같은 사랑, 한 마음, 한 사랑, 한 뜻. 늘 성경은 그걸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연합해라, 하나 되라, 협력해라, 선을 이루어라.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늘 얘기하는 겁니다. 헌신은 그것을 이루어 가는 겁니다.
두 번째로 어, 조건을 바라지 않는 거예요. 조건을 바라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조건을 바라보고 헌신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 실망이라는 단계를 걸치게 됩니다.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위해서 섬겼는데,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위해서 봉사했는데 왜 나 인정도 안 해주고 사랑도 안 해주고 나 도와주지도 않고, 이렇게 실망만 하게 돼요. 또 하나님, 내가 이렇게 내 것을 투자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나에게 복을 주지 않으세요? 왜 나를 사랑해 주지 않으세요? 왜 나를 힘들게 하세요? 하나님께 따지게 됩니다. 원망하게 돼요. 여러분, 시기하고 질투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러면 결국은 믿음의 자리로, 미워하는 자리로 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시되 조건 없이 사랑하십시오. 물론 인간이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죠. 쉽지 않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사랑하되 서로가 조건 없이 사랑해주고 기도해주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 두로왕 히람이 나옵니다. 히람이 솔로몬이 왕궁과 성전을 짓는다고 할 때 여러분 아무 조건 없이 십일 절에 보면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여 주었다 그랬어요. 근데 히람이 조건 없이 그것을 제공해 준 게 아니야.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어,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그랬습니다. 아니하여.
즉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땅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우리가 솔로몬이 아니 히람이 솔로몬에게 건축 자재를 대어줄 때 이렇게 조건 없이 대어준 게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도 우리가 쓰는 그 월급이나 돈을 이렇게 땡겨서 쓰는 것을 가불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아마 그 단어가 여기에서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가불 땅이라. 근데 히람이 그나마 그래도 좀 나은 모습이 뭐였냐면 십사 절에 그래도 금 일백이십 달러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도 히람이 솔로몬을 도와주는 게 진심이, 어느 정도 진심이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는 거 보상 바라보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우리가 값없이 생각 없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헌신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 헌신의 대가를 알아서 우리에게 보상을 해 주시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신은 우리가 조건을 내걸고 우리의 뜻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겁니다. 그 헌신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헌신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노라고 확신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 자녀와 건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